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이렇게 보면은 밑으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물은 많이 쌓여 있는 상태에서 주가가 빠지지 않고 횡보를 하기 때문에 이것은 올린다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빼는 척 하면서 다시 올리고 빼는 척 하면서 올리고 이렇게 지금 이걸 반복을 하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쏘아 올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것을 지금 쏘아 올리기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에는 지금 수익권이라서 팔고 싶은 마음이 꿀뚝처럼 강하나 이놈들이 곧 쏠 듯한 느낌을 받기에 일단 팔고 싶은 마음을 꾹 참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지금 흐름이 완전 세력의 손에 달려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개미는 여기서 크게 사거나 파는 현상이 지금 없습니다. 지금 수급이 들어온 상태도 아닌 상태에서 10% 이상 지금 급등한 상태라서 이렇게 급등한 상태, 수급 없이 이렇게 세력이 자발적으로 올린 거에서 그래서 여기서 지금 완전히 세력의 장난에 의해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면은 여기서 매수할 것도 없이 기다리면은 순간적으로 폭발하듯이 쏘아 올릴 듯한 그림이 저는 그림을 예상해 봅니다. 지금 현재 제 평단가가 좀 높거든요. 높은데도 불구하고 일단 약간의 수익권에서 팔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지만은 지금 현재도 한 10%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자리지만은 여기서 전고점을 뚫는 어떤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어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시금 매물을 조금씩 잡아먹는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이게 완전 주포의 장난입니다. 장난. 현재 지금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주포가. 이게 저는 확실하게 급등하리라고 단정을 지어봅니다. 저는 현재 제 평단가가 75입니다. 75. 불타기를 해서 좀 평단가가 많이 높아진 상태인데 3,975원인데 급등하리라는 확신을 두고 불타기를 해서 평단가가 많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이게 급등이 나와야지 수익을 얻기 때문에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4,020원까지 조금 올라왔지요. 아침부터 지금까지 장 열리고 지금까지 이게 세력이 위에서 급등한 상태에서 횡보를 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미들을 보고 팔으라고 자꾸 유도를 하고 있는 상태이거든요. 이걸 자꾸 테스트를 하는데 이렇게 자꾸 올려놓고는 여기서 내리면서 이렇게 내리면서 내렸다 올리고 다시 내렸다가 이 내리는 폭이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는 되거든요. 위에서 잡고 있다 하면은 이렇게 내리면은 폭이 어느 정도 되거든요. 여기서 개미가 자꾸 팔라고 개미 던지라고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물량이 안 나오면은 순간적으로 올리겠지요, 얘네들이. 저는 지금 현재 그것을 노리고 지금 기다리고 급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권에 왔는데 제 평단이 지금 7호지 않습니까? 7호인데 지금 요 수익권에 왔는데 이게 더 내렸을 때는 제가 마이너스고 하지만은 지금 여기서 팔지 않고 기다립니다. 팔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은데 자꾸 이게 제 평단 밑으로 위협을 해가지고 제 평단 밑에까지 내려가면서 위협을 해갖고 팔고 싶은 마음이 비중을 드러내고 싶은 마음은 사실상 꿀뚝 같지만은 지금 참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또 3995에서 4005까지 지금 올렸거든요. 이렇게 순간적으로 4030 드디어 이렇게 보면은 어느 정도 고점까지 전고점까지 다다랐죠. 여기서는 무조건 한번 튀지 않을까.